안녕하세요, 페이퍼 아티스트 데브입니다. 오늘은 후원도면 리뷰 시간인데, 어, 연달아서 후원도면이 <laughs> 올라가는 느낌이에요. Easy Reboot 시리즈입니다. 요거 이 탄이 마크투입니다. 어, 시간적으로 봤을 때는 꽤 오랜 <laughs> 시간이 있다가 나온 그런, 그런 건담인데, 어쨌든 마크투는 원래는 검정색이죠. 어, 검정색. 티탄즈라는 단체에서 만든 어거스트 연구소인가? 거기서 만들었는데, 아, 원래는 검은 건담으로 처음 나왔다가 이 에우고라는 뭐 우리 편과 <laughs> 같은, 네, 주인공 편으로 넘어가면서 색깔을, 어, 건담스럽게 칠한, 예, 그런, 어, 건담입니다. 약간, 예, 스토리가 있죠. 어, 은근히 인기 기체이긴 합니다. 마크투가 굉장히 인기는 있어요. 예, 건담을 아는 사람들한테는 누구나 한 번씩 만들어 보고 싶은 기체이긴 한데, 종이 모형 쪽에서 봤을 때는 어, 요게 좀 이쁘다. 아, 요게 좀 뭐라고 해야 되나, 좀 쉽게 어, 만들 수 있는 도면들이 많지 않았어요. 특히 풀 스케일 건담에서는 공개, 공개된 것도 있기는 있지만, 어, 풀 스케일이다 보니까 난이도가 자연스럽게 높아질 수밖에 없는 그런 모형들밖에 없었어요. 그런 면에서, 어, 적당하게 접근할 수 있는 그런 도면이니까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근데 좀 차근히 살펴봐야 되긴 하겠어요. 아무튼 제가 조금 바꾸, 보긴 했거든요. 자, 보시면은 Easy Reboot 시리즈로 나와 있는데, 이 비율은, 어, 제 일 편, 일 탄이었던 이 마크투가 생각보다, 어, 생각만큼, 아, 생각대로, <laughs> 생각대로 좋은 호응을 끌었습니다. 그냥 만들어 본 개인적인 입장에서도 이게 이제 하루에 한 시간 정도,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사이 정도 투자했을 때 일주일 정도면, 넉넉 잡고 일주일 정도면 만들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물론 커팅을 다 하는 것까지요. 제가 지금 손 커팅 막, 어, 예, 하는 것까지, 예, 다 해서. 물론 그러려면 한, 한 시간 정도 더 투자해야 되려나? 아, 아무튼 그 정도 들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 녀석도 그렇게 들어서 좀 나올 수 있는 그런 비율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어, 특징이 있죠. 이 보통은 발칸, 헤드 발칸이 머리 안에 내장되어 있는 게 대부분인데, 이 녀석은 음, 외장이에요. 그래서 헤드 발칸 포트가 따로 있습니다. 뭐 헤드폰이다, 헤드폰 이런 얘기도 많이 하지만 이 머리 옆에 쓴 게 발칸 포트거든요. 어, 발칸 포트 난이도가 좀 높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작을 수밖에 없으니까. 그래서 그게 조금, 어, 어려울 것 같은데, 어쨌든 간에 한번, 예, 피디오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피디오입니다. 피디오는 딱 봤을 때 전작인 퍼스트 건담이 열일곱 장 나왔어요. 어, 전작이 열일곱 장 나왔는데 이 녀석은 페이지를 눌러보면 스물한 장이 나오네요.
좀 많죠. 한 네 장 정도 많아졌는데, 네 장이 많아진 이유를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어, 퍼스트 건담보다 분할이 많이 돼 있더라고요. 그렇죠? 어, 이 퍼스트 건담 잠깐 보여드리면 얘는 어, 팔, 어깨 부품이 세 개 정도로 이루어져 있죠. 이루어져 있는데 그 모양이 간단해요. 그, 그리고 어, 스커트도 마찬가지로 모양이 간단한 부분이 많거든요. 그리고 다리도 좀 뭐라고 해야 되나, 원형이라고 하지만 분할이 덜 되어 있어요. 근데 어, 막, 마크투는 좀 분할 자체가 많이 되어 있다. 그게 좀 단점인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분할이 많이 되어 있는 게 무슨 문제냐. 어, 분할이 다 되어 있어도 뭐 백팩 작고 뭐 라이플하고 어? 쉴드만 들고, 들고 있는데 뭐 헤드 발칸이 네 장이냐 뭐 이렇게 <laughs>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분할이 많이 되었다는 것은 접착면이 늘어난다는 뜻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전체적으로 하나를 만들 때 부품이 더 만들어져야 되고, 그러다 보면 부품 자체가 평면으로 펼쳐지는 그런 어, 특성이 종이모형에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면적을 잡아먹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장수가 좀 늘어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장수가 늘어났다고 해서, 그렇다고 해서 제가 살펴본 바로는 그렇게 뭐 어려운 부품은 별로 없었어요. 특히나 퍼스트 건담에서 이거 보이, 보이시죠? 여기 장단지. 제가 장단지가 제일 어려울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어, 어렵, 어려웠던 것 같다. 제가 만들었으니까. <laughs> 제가 만들어 봤으니까. 그런데 여기 장단지를 한번 보세요. 얘 장단지는 되려 각이 더 많기 때문에 이 퍼스트 건담은 원형으로 곡선을 이어 붙여야 되는 경우가 있어서 이게 은근히 까다롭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어, 난이도 높은 모형이 곡선이 많이 들어간 모형이라고 얘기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 정도로 직선으로 각으로 되어 있는 면과 곡으로 되어 있는 면은 그만큼 난이도 차이가 있는데, 마크투는 분할은 많이 되어 있고 어, 전체적으로 부품은 많아졌지만 부품은 많아졌지만 뭐가, 뭐가 줄었다? 곡선이 줄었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그 버니어죠. 버니어. 버니어 있죠. 이 버니어 부품은 부품하고 어, 헤드 헤드의 둥근 부품을 제외한 대부분이 그냥 각으로 돼 있어요. 어, 직선으로. 그래서 다 이게 어, 내가 봤을 때 퍼스트보다는 만드는 것 자체는 더 쉬울 것 같다.
요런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아마 도전을 하실 때 잘 보시면, 어, 조금 더 손은 많이 가지만, 음, 좀 한 부품을 오래 붙잡는 경우는 별로 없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많이 들었다는 거죠. 자, 설명이 길었는데 어쨌든 어, 제가 이 피디에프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왜 안 뽑았냐? 어, 너 뽑은 거로 보여줘라. 음, 죄송합니다. <laughs> 얘는 제가 최근에 좀 다른 작업을 하는 게 있어서, 아, 조금, 예. 얘도 아무튼 만들 거예요. <laughs> 만들어 보고는 싶은데, 어, 어쨌든 그렇습니다. <laughs> 네, 자, 아, 저, 제가 살펴본 봤는데, 어, 이거는 사실 갸길님이 지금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본인이 좀 테스트를 해보고, 어, 좀 더, 어, 수정할 부분이 없, 없는지 확인해보고 좀 심심한 부분도 채워넣고 이런 걸 하, 했거든요. 사실 퍼스트 건담에 저는 제가 지금까지 말씀을 안 드렸지만, 아, 매핑이 좀 더 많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느낌은 좀 있었거든요. 예를 들면 요 다리나 이 다리, 다리 이런 거 지금 잘 안 보이시겠지만 다리, 뭐 라이플, 아, 요런 부분은 조금 더 매핑이 있으면 좋지 않을까, 요런 아쉬움이 좀 있었어요. 어, 매핑이라면은 뭐 데칼도 중요하겠지만, 아, 좀 라인을 조금 더 그려서 분할을 조금 더 좀 스타일 있게 해주는 게 좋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었는데, 뭐 그렇게 하기에는 시간이 좀 타이트했었던 것 같아요. 뭐 시간을 타이트하게 주진 않았는데 <laughs> 아무튼 그런데 이번은 마크투는 조금 다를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피디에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피디에프는 꼼꼼하게 데칼링이 잘 되어 있었고, 어, 전체적으로 만들 때 조금 출력이나 이런 걸 해야 될 게 많아 보이더라고요. 어, 그래서 생각보다 꽤 괜찮다라는 느낌이 들었어요. 다만 아쉬운 건 요 부분이거든요. 이 부분. 이게 왜 아쉽냐? 어, 이게 지금 어느 부품이냐면 쉴드 부품입니다. 지금 여기 보이는 여기 쉴드 부품인데 네이비라고 써있죠. 저는 괜찮습니다. 뭐가 괜찮냐? 저는 화이트 프린트가 있으니까 흰색으로 뽑으면 돼요. 근데 없는 사람들은 그건 좀 아쉽죠? 사실 이 부분이 그래서 컬러를 입혀진, 어, 컬러 흰색에서 이제 컬러를 잔뜩 집어넣어서 뽑을 수 있는 그런 부분이 같이 포함되면 어떨까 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사실 그렇게 포함되어 있는 게, 어, 에떼 마크투에는, 에떼 에스디 마크투에는 그게 있어요. 어, 그 부분이 있는데 이 모형도 참 그게 첨가되면 좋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아, 그 부분은 여러분들이 조금 고민을 해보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도 좀 들어요. 음, 음. <laughs> 네, 숙제입니다. 네. <laughs> 자, 그 다음에 보면, 어, 전체적으로, 어, 각이 많이 살아있는 부분이긴 하지만 꼼꼼하게 이렇게 디테일을 잘 넣었던 부분이 일단 많았고요. 어, 제가, 어, 퍼스트를 만들어 본 입장에서 참 좀 뭐라고 해야 되나, 이건 꼼수라기보다는 지혜롭다라는 느낌이 좀 많이 들었는데, 전체적으로 관절 구조는 거의 퍼스트와 흡사하더라고요. 근데 퍼스트에서 적용했던 관절 구조가 마치 프레임처럼 생각이 되면은, 어, 중복해도 꽤 괜찮겠다는 느낌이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바람직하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거든요. 어, 만드는 것도 어렵지 않아 보이고 해서 퍼스트와 같이, 어, 중첩되어서, 어, 적용하기에는 참 좋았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자, 어쨌든 간에 이 마크투, 어, 이 마크투가 Easy Reboot로 다시 나왔는데, 어, 난이도로 보자면 사실은 퍼스트보다 이 마크투가 좀 더 낮을 것 같다는 건 정말 사실이고요. 작업량은 이게 좀 늘, 늘기는 했습니다. 출력량이 내장이 많으니까 그거는 뭐 세볼 필요도 없을 거예요. 다만 그래도 이 부분에 있어서는 확실한 것 같아요. Easy Reboot라는 이름으로 만들 수 있는 마크투, 그러니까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마크투 중에는 제일 쉽다. <laughs> 아, 그게, 어, 제 생각이에요. 왜냐면 에스디 마크투가 은근히 몇 개 있습니다. 뭐 해병대님이나 음, 뭐 짬뽕님도 했었죠. 어, 슈퍼건담인가? 어, 뭐 그런 것도 있고, 어, 여러가지 오 센티미터 건담? 음, 오 센티미터 건담 좀 논외로 하죠. <laughs> 아무튼 작은 건담들이 몇 개 있었는데, 마크투가 있었는데 그 중에서 제일 난이도가 쉽지 않나 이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어, 만든 다음에도, 어, 전시를 해놨을 때, 어, 이게 크기가 이 퍼스트 건담하고 똑같습니다. 이십오 센티미터 기준으로 되어 있거든요. 어, 그렇게 봤을 때 이 퍼스트 건담과 함께 진열하기에 정말 좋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어, 그런 의미에서 봤을 때 한번 꼭 한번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네, 오늘 여기 말씀 여기까지고, 저는 일단 이 Easy Reboot 시리즈는 계속 손을 한번 대보고 싶더라고요. 제가 퍼스트 건담 때 말씀드렸지만 일주일에 한 세네 시간 투자를 해, 하루에 한, 하루에, 하루에 두세 시간에서 세네 시간 정도 투자를 해서 한 일주일 정도면 퍼스트 건담 만들 수 있다 말씀드렸거든요. 어, 마크투도 비슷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좀 시간 쪼개서 한번 도전을 해볼까 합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꼭 한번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저희 페이퍼홀릭 많이 사랑해주시고 구독 버튼 누르시면 영상 업데이트 빨리 확인하실 수 있는 거 아시죠? 좋아요, 응원 댓글, 알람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